자동매매 투자 클릭 한 번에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다시 시작한 비트코인 자동매매 삼천육백만 원이라는 시드머니는 약 두 달이 흘러 팔십육 퍼센트가 증가하고 육천칠백만 원이 되었는데요. 그렇다면 그로부터 이 주가량이 흐른 오늘 시월 십칠일 과연 얼마로 불어났을까요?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이 주 전 육천칠백만 원이었던 제 시드머니는 오만 육천 테더, 약 칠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 이 주라는 시간 동안 천만 원의 순수익을 벌어들인 것입니다. 제가 한 거라곤 클릭 한 번 한 게 다인데 말이죠. 믿기지 않으시나요? 하지만 믿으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왜냐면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모든 과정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이십사 시간 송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시간에도 라이브 방송은 계속됩니다. 하지만 보는 것과 직접 써보는 건 또 다르겠죠? 그런 분들을 위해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드렸습니다. 상단의 대표번호나 영상 설명란에 첨부된 링크로 연락주세요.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. 지금 무료 체험 해보세요.